마음의 도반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여쭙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누군가 부당한 말을 해도 꾹 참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참고 넘어가고, 화가 나도 참고, 서러워도 참고, 속상해도 참고, 또 참으셨던 경험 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참고 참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인생이 막힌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셨습니까? 일도 잘 안 풀리고, 관계도 어색해지고, 마음은 답답하고, 몸은 여기저기 아프고, 무엇을 해도 시원하게 풀리는 것이 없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는데, 참는 것이 인내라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참을수록 인생이 더 막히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잘 참는 사람일수록 인생이 막히는 진짜 이유와 그 해결의 길 다섯 가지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듣고 나시면 여러분의 막힌 가슴이 뚫리고 답답한 인생에 바람이 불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그 길을 걸어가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참는 것과 억누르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진실입니다. 불자님들, 우리는 어려서부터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참는 것이 어진 사람의 모습이라고, 참는 것이 수행자의 자세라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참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욕, 즉 참을 인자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참음과는 다릅니다. 잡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욕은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와 욕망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이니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아십니까? 진정한 인욕은 화가 날 때 그 화를 꾹꾹 눌러 담는 것이 아닙니다. 억울할 때 그 억울함을 삼키는 것이 아닙니다. 슬플 때 눈물을 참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인욕은 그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의 본질이 무상하고 무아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저 감정을 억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화가 나도 티내지 않으려 애쓰고, 억울해도 표현하지 않으려 애쓰고, 슬퍼도 웃으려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치 물속에 가라앉은 돌처럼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돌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우리 마음의 강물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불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평생을 참고 사신 어느 보살님이 계셨습니다. 시어머니 눈치 보며 참고, 남편 화 안 나게 참고, 자식들 위해 참고 또 참으셨습니다. 그런데 칠십이 되어 몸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도 원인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절에 오셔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스님, 저는 평생 참고 살았는데 왜 이렇게 고통스럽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보살님, 참으실 때 그 감정이 어디로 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분은 그제야 깨달으셨습니다. 자신이 참았다고 생각한 모든 감정들이 사실은 몸속에, 마음속에 그대로 쌓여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불자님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진실입니다. 우리가 해온 것은 진정한 인욕이 아니라 감정의 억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억압된 감정들이 우리 인생을 막아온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억눌린 감정이 우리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몸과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반열반경에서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마음에 쌓인 번뇌는 반드시 몸의 병으로 나타나고 몸의 고통은 마음의 어둠을 더하느니라. 이 말씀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억누른 감정, 표현하지 못한 분노, 삼킨 억울함, 숨긴 슬픔, 이 모든 것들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형태를 바꿀 뿐입니다. 억눌린 감정의 에너지는 어디로 갈까요? 그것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혈의 흐름을 막습니다. 한의학에서도 현대의학에서도 이제는 이것을 인정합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스트레스의 대부분은 표현하지 못하고 억눌린 감정에서 옵니다. 어떤 불자님은 십 년 넘게 목이 답답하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해보니 시어머니께 하고 싶었던 말들을 십 년 넘게 참아오신 것이었습니다. 목구멍까지 올라온 말들을 매번 꿀꺽 삼키셨던 것입니다. 그 말들이 목에 걸려 십 년 동안 답답함으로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가슴이 늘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에게 느꼈던 서러움과 억울함을 평생 가슴에 담아두신 것이었습니다. 그 감정들이 가슴을 짓눌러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게 만든 것입니다. 불자님들, 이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참는다고 억누른다고 해서 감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만 우리 몸 어딘가에, 마음 어딘가에 쌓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감정들은 우리 인생의 흐름을 막습니다. 일이 안 풀리고 관계가 어긋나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마치 강물이 흐르다가 돌에 막히면 물이 썩듯이 우리 인생의 에너지도 억눌린 감정에 막혀 썩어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세 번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수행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수행자는 감정이 없어야 한다고, 화를 내면 안 된다고, 슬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부처님께서도 화를 내셨고 슬퍼하셨고 기뻐하셨습니다. 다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법구경 제백팔십삼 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악을 짓지 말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하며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을 깨끗이 한다는 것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알아차리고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화가 날 때, 아, 지금 내 안에 화가 일어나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그 화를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억울할 때, 아, 지금 내가 억울함을 느끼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그 억울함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어떤 분이 물으셨습니다. 스님, 그럼 화가 나면 화를 내도 됩니까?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화를 내되 상대를 해치지 않는 방식으로 내십시오. 억울하면 말하되 자비심을 잃지 않고 말씀하십시오. 슬프면 우되 그 슬픔에 빠져 허우적대지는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중도입니다. 감정을 억압하지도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는 길입니다. 실제로 한 보살님이 계셨습니다. 삼십 년 넘게 남편의 무시와 폭언을 참아오셨습니다. 수행자니까 참아야 한다고, 불자니까 인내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법문을 들으시고 깨달으셨습니다. 참는 것이 수행이 아니라 알아차리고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이 수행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남편께 말씀하셨습니다. 여보, 당신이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너무 아픕니다. 나도 존중받고 싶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놀랍게도 남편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보살님의 만성 두통이 사라졌습니다. 삼십 년 동안 참아왔던 말들이 표현되자 몸의 병도 사라진 것입니다. 불자님들, 이것이 세 번째 진실입니다. 감정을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수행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경계를 세우는 것이 자비라는 가르침입니다.
법우님들, 많은 분들이 또 하나 오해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자비롭다는 것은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용서하고 모든 것을 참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자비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나를 해치는 것에 대해서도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나 자신에게도 자비로운 것입니다. 유마경에서 유마거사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자만이 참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남을 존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나를 학대하면서 어떻게 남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경계를 세운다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비의 시작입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것은 도와드릴 수 있지만 저것은 제 능력 밖입니다. 이 말씀은 들을 수 있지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대화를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분명한 선을 긋는 것, 이것이 자비입니다. 왜냐하면 경계가 없으면 결국 둘 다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계속 참고 견디다 보면 어느 순간 폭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폭발은 나도 해치고 상대도 해칩니다. 하지만 적절한 경계를 세우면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어떤 불자님의 이야기입니다. 딸이 결혼한 후에도 계속 친정 엄마에게 의존했습니다. 아이를 봐달라, 반찬을 해달라, 돈을 빌려달라. 그 어머니는 딸이니까 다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몸도 마음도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오셔서 물으셨습니다. 스님, 자식을 위하는 것이 부모의 도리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힘듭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보살님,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한다면 경계를 세워주셔야 합니다. 딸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 어머니는 용기를 내셨습니다. 딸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엄마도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구나. 내가 정말 급할 때는 도와줄 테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해야 한다. 처음에는 딸이 섭섭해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딸도 성장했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딸의 관계가 오히려 더 건강해졌습니다. 불자님들, 이것이 네 번째 진실입니다. 경계를 세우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비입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막힌 인생을 뚫는 구체적인 실천법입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지금까지 네 가지 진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이 말씀은 집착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막힘없이 흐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첫째, 매일 십 분씩 자신의 감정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오늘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그것을 표현했는가? 억눌렀는가? 이렇게 자문하는 것입니다. 둘째, 억눌린 감정을 찾아내어 표현하십시오. 글로 쓰셔도 좋고 신뢰하는 사람에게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혼자 있을 때 소리내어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는 그때 너무 억울했다. 나는 그때 너무 화가 났다. 이렇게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시작됩니다. 셋째, 앞으로는 감정을 느낄 때 즉시 알아차리고 표현하십시오. 화가 나면 지금 내가 화가 납니다라고 말하십시오. 억울하면 이것은 억울합니다라고 말하십시오. 다만 상대를 공격하지 말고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쁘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이렇게 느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넷째, 명확한 경계를 세우십시오. 받아들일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분명히 하십시오. 도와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하십시오. 다섯째, 몸을 움직이십시오. 억눌린 감정의 에너지는 몸에 쌓여 있습니다. 걷기, 요가, 절수행, 무엇이든 좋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막힌 기운이 풀립니다. 특히 절수행은 참 좋습니다. 절을 하면서 내 안의 모든 막힘이 풀리기를 하고 기도하십시오. 실제로 한 보살님은 백팔 배를 하면서 매번 하나씩 억눌렀던 감정을 떠올리고 내려놓으셨습니다. 백여덟 개의 참았던 순간들을 백여덟 번의 절과 함께 풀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백팔 배가 끝났을 때 그분의 얼굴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평화를 보았습니다. 불자님들, 이것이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진실입니다. 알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참는 것과 억누르는 것은 다릅니다. 진정한 인욕은 지혜로 감정을 꿰뚫어보는 것이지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둘째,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 몸과 마음에 쌓여 인생의 흐름을 막습니다. 셋째, 감정을 알아차리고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넷째, 나를 지키는 경계를 세우는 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다섯째, 구체적인 실천법으로 매일 감정을 점검하고 표현하고 경계를 세우고 몸을 움직이십시오. 마음의 도반 여러분, 오늘 이 법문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막힌 가슴이 뚫리고 답답한 인생에 시원한 바람이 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